자, 이제 악기를 불어봤으니 이제 악기를 닦아야겠죠? 자, 이제 닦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조, 조립을 하기 전에 먼저 닦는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좀 제가 준비를 많이 못해서 좀 더럽긴 한데, 이렇게 아기 손수건, 아기 손수건이라든지 이렇게 뭐 거즈, 일반 거즈를 사용해서 악기 안에 습기를 닦아냅니다. 이렇게 악기를 사면 이렇게 막대기가 있어요. 끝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살며시 말아줍니다. 그럼 여기가 악기가 닿으면 안 되겠으니까 이렇게 살짝 덮어주고, 낀 상태로 살짝 덮어주고 이렇게 살며시 돌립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악기를 만들어요. 자, 악기를 다 조립했다고 치고 다 분리하고 나서 닦아줍니다. 이렇게 간단해요. 넣고 이렇게 안에 닦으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넣고 이쪽으로 넣어서 이쪽으로 빼주면 돼요. 그러면 안에 습기들이 닦이겠죠. 자, 헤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닦고 합니다. 그럼 끝에 잘 보면, 이쪽으로 보면 끝에 잘 안 닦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악기사 사장님이신 진플루트라는 곳이 있는데 전상진 사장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인데, 넣었다가 이거를 거즈를 잡고 이것만 살짝 빼고 잡은 상태로, 거즈를 잡은 상태로 겉돌게, 이 막대기가 겉돌게끔 돌립니다. 그 순간 같이 돌아가는 경우가 생겨요. 그때 넣어주고 또 그걸 반복합니다. 이 상태에서 거즈를 잡고 살짝 뺀 다음에 돌립니다. 그럼 또 겉돌죠? 그러다가 같이 순간 같이 돌아갈 때가 나와요. 이렇게 같이 돌아가죠? 그때 넣어줍니다. 그렇게 몇 번 하다 보면 이렇게 좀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지게 돼서 안이 이렇게 깨끗이 닦이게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아테, 아, 악기의 겉에도 닦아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헝겊들이 있어요. 재질이 다 다르죠. 이건 안경 닦는 것 같은 천 같은 거고요. 이건 좀 되게 좀 고급된 부드러운 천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악기를 구입하면 나오게 되는 천인데, 저는 이렇게 알코올을 추천합니다. 이거 알코올이거든요. 이거는 지금 실버 플룻이에요. 지금, 지금 재질이 실버예요. 실버든 보통 사용하시는 니, 니켈 실버든 모든 골드든 항상 너무 많이 묻힐 것 같은데 살짝 묻혀서 이렇게 닦아줍니다. 그러면 지문도 닦여요. 왜 잘 닦아줘야 되냐면 이 지문이 잘 안 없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실버 악기는 그래요. 니켈 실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닦아줘야 이런 손에 난 땀들이 이 악기 사이로 스며들지 않고 악기가 좋은 악기 형태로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악기를 항상 닦고 잘 보관하시면 이게 악기의 손질법입니다. 항상 악기는 소중히 다뤄주세요. 이거 돌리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도 안 됩니다. 자, 이제 악기를 한번 끼워 볼게요. 지금 이 악기는 헤드만 실버인 악기예요. 어, 많죠. 처음에는 니켈, 니켈이라는 거는 어, 아연, 그 다음에 뭐 그런 것들로 만든 그냥 니, 아, 아, 니켈은 원래 합, 합, 금속 이름이구나. 그래, 니켈 말고 이제 뭐 실버, 이런 실버는 보통 여러분들이 쓰는 건 니켈이죠. 여러분들 처음에 플룻을 구매하는 쓰는 악기는 그러다 이제 악기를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는데 이런 헤드 실버를 찾게 되죠. 뭐 야마하 브랜드도 있고 이제 이것처럼 이건 미야자와라는 브랜드인데요. 일본 브랜드지만 되게 어, 소리가 쉽게 납니다. 가격도 무라마츠에 비해서 좀 싸기도 하고 해서 저는 이거를 선택했는데요. 소리도 쉽게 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펴, 소리가 좀 편하게 납니다. 그래서 사용했습니다. 실버는 보통 구십이 점 오 퍼센트고요. 실버의 함, 은 함유율은. 그 다음에 이거는 바로 콤비라고 하죠. 골드. 십사 케이 골드입니다. 십사 케이 골드의 키가 실버입니다. 물론 우리가 아는 그냥 일반 실버라 하면 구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근데 플룻은 기술력에 따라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 실버도 있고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구십구 점 오 퍼센트 뭐 되게 많습니다. 구십사 점 칠 퍼센트 막 이런 실버들을 만들어요. 자, 이거는 all gold죠. 이것도 그냥 십사 케이 all gold입니다. <clears throat> 자, 십사 케이는 금의 함유율이 오십팔 점 오 퍼센트가 진짜 순금이고 나머지가 이제 뭐 아연, 구리 뭐 이런 것들로 합금이죠. 그 다음에 소리의 특징은 실버, 잘못 알고 계신 분인데 실버가 밝아요. 굉장히 밝은 소리가 나는 게 실버고, 골드는 조금 더 중후한 소리를 냅니다. 조금 더 어둡고요.
그래서 골드도 뭐 십팔 케이가 있으면 십팔 케이는 칠십오 퍼센트가 실버고 골드고 뭐 이십사 케이가 순금이겠죠. 더 순금에 가까울수록 좀 더 어둡고 중후한 소리가 납니다. 실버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되어 갈수록 더 밝은 소리를 냅니다. 뭐가 좋은 악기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다른 악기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그냥 replate, 그냥 도금이라고 하죠. 그냥, 그냥 금을 도금시킨 게 아니고 실버를 도금시킨 게 아니라 진짜 금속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재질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다른 소리가 난다고 생각합니다. 장단점이 그래서 뚜렷합니다. 자, 이제 악기를 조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절대 되게 중요해요. 이 키를 만지지 마세요. 자, 이 키를 만지지 마세요. 누를 때만 만지세요. 특히 이 키를 지탱하는 이 포스트 부분들 절대 과하게 만, 어쩔 수 없이 만질 수는 있지만 충분히 안 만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자, 헤드를 낄 땐 바로 이 부분을 잡으세요. 그 다음에 헤드도 절대 여기를 만지지 마세요. Replate는 살짝 땜질을 해서 고정시킨 거라서 여길 자꾸 돌리면 이게 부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학생도 한 세 번 이상을 봤습니다. 이게 똑 떨어지는 것을. 자, 굉장히 약해요. 그러니 이 replate 밑을 잡고 똑바로 껴주고 돌립니다. 돌리면서 껴줘요. 자, <clears throat> 이 각도가 되게 궁금하시죠? 어떻게 껴야 돼? 이걸 이렇게 껴야 돼? 이렇게 껴야 돼? 자, 여러분들 구멍이 있는 악기라면 이렇게 이 첫 번째 요 구멍, 구멍들을 보면 됩니다. 지금 이거는 G offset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원래는 이렇게 일자죠. 인라인으로. 근데 지금 이게만 튀어나왔는데 다 여러 구멍들을 봅니다. 구멍이 없는 악기라면 여기 동그랗게 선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보시면 돼요. 그 구멍과 이 취구 구멍, 이 안에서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구멍 안에서 구멍이, 내가 가까이서 보는 구멍이 당연히 크겠죠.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크겠죠. 자, 이 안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 안에서만 놀면 돼요. 그 안에서는 허용이 됩니다. 물론 그것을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보통 가르칠 때는 일직선상에 놓도록 가르칩니다.
잘 리스닝 됐나요? 자, 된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어쩔 수 없이 키를 누르게 돼요. 어느 정도는 살짝 눌러주시고, 너무 키 안 누르고 이렇게 하다가 떨어뜨린 경우를 많이 봐서요. 저도 차라리 그럴 바엔 이렇게 잘 잡아주시고 살며시 눌러주시고 돌 수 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거는 새끼손가락 이 키를 누르는 건 이거는 안, 당연히 안 눌러요. 요, 요 키들만 누르는데 새끼손가락만 누릅니다. 새끼손가락 짧죠? 자, 짧습니다. 짧으니까 이 키에 비해서 이렇게 놓겠죠? 하지만 너무 과하게 이렇게 짧은, 너무 짧으신 분은 이렇게 놓을 수 있지만 내가 그게 아니라면 보통 이 포스트가 요 구멍 안에서 놉니다. 이렇게 끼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끼는 경우도 있고, 저는 보통 이 정도로 낍니다. 정답 없습니다. 편한 곳에 끼시면 됩니다. 안 맞으시면 나중에 바꾸시면 되니까요.